음, 몰라. 오늘 저녁은 오트밀 죽을 좀 만들어 보려고요. 그런데 이 집에 냄비는 몇 개 있긴 한데 조리 도구들이 좀, 음, 제대로 좀 갖춰지지 않고 그냥 무늬만 있는 그런 식이어가지고 좀, 아, 될지 잘 맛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있는 거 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. 주문해서 받은 소고기 갈은 거와 채소 믹스, mixed vegetable 냉동 사온 거 넣고 지금 볶고 있어요. 재료라고는 이게 올리브 오일하고 발사믹 식초, 이건 전에 있던 건데 언제 산 건지도 알 수가 없어서 쓰기가, 그래서 이건 쓰지 않고 제가 올리브 오일, 발사믹 식초, 소금, 후추, 요게 제가 가지고 있는 양념의 전부입니다. 그래서 아들 집에 갖다 주려고 한국에서 갖고 온 사조 참치액을 로 맛을 내려고요. 요거를 하나, 두 개가 있어서 일단 하나는 제가 쓰려고 뜯었습니다. 이걸로 일단 이렇게 볶은 다음에 볶고 볶고 해서, 자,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찍으면서 한 손으로 요리를 하는 이 스킨 참치액을 이제 여기다 조금 넣어 줄 거예요. 맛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성공하면 좋겠어요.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면. 그래서 오늘 저녁은 오트밀 죽으로 하려고 합니다. 불을 좀 올려야겠다. 어, 볶은 채소와 소고기에다가 불린 오트밀 하고 물을 네 컵 반 정도 넣었어요. 이제 이걸 끓여서 음, 농도를 보고 물을 좀 조절을 할 거고, 여기다가 완두콩, 완두콩도 대충. 아, 집에 조리 도구가 잘 갖춰져 있으면 계량도 이렇게 정확하게 하고 그래서 요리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, 그런 게 없으면 진짜 계량도 대충대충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마음가짐이 그렇게 되더라고요. 자, 이제 푹 끓이, 끓이면서 농도를 보면 되겠습니다. 거의 다 되었습니다. 맛을 보도록 할게요. 음. 뭐 참치액이 들어가서 기본적으로는 음, 아주 맛있어요. 소고기도 씹히고 채소도 씹히고, 아, 오트밀 한 컵으로 이렇게 음, 푸짐하게 죽을 만들었습니다. 한 이 분 정도 약한 불에 한 일, 이 분 뜸을 들여서 먹으면 이제 맛있을 것 같아요. 오트밀을 제가 그냥 물에 끓여서만 좀 자주 먹는 편이었는데, 이렇게 <clears throat> 채소랑 고기랑 넣고 볶으니까 이걸로도 한 끼 음, 영양이 충분할 것 같고, 음, 따끈하게 맛있게, 음, 또 <clears throat> 한국적인 맛도 느낄 수 있으면서 자, 종종 자주 해먹게 될 것 같아요. 음, 맛있는 오트밀 야채죽이었습니다. 이렇게.